안녕하세요. 코로나 가족 확진기 연재했던 김경진입니다. 제가 코로나 바이러스 항체 검사를 받았는데요. 어제 그 결과가 나왔습니다. 어, 원래는 제 와이프가 일하는 병원에서 그 제 와이프와 그 가족까지 다 항체 검사를 무료로 해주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, 저희는 그 병원이 사실 제일 위험하기 때문에 가서 항체 검사를 받기가 좀 꺼려지더라고요. 지금 제가 이 상태에서 항체 검사를 받으면 궁금한 거를 해소하는 것 외에는 별다른 사실은 이득이 없거든요. 가장 위험한 곳인 병원에 가서 피를 뽑는 그거를 좀 하기가 좀 꺼려져서 안 받았었는데, 제가 쭉 다니던 병원에서 이제 제가 약 처방을 받기 위해서 피 검사를 했는데, 그때 피 검사를 할 때, 어, 코비드 항체 검사도 같이 해라 라는 이제 권유를 받아서 하게 됐어요. 어제 그 결과가 나왔는데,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코비드 바이러스 항체 검사에 음성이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저는 항체가 없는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코비드 바이러스에 걸린 적도 없다고 하더라고요. 결과가 이렇게 나왔습니다. 제가 왜 이 결과를 이상하게 생각했냐면, 제 와이프가 코로나 바이러스가 걸렸을 때, 어, 여러 가지 뭐 전염이 될 만한, 의심될 만한 사례가 있었고, 제가 뭐 철저하게 했다고는 해도 뭐 이렇게 완벽하지가 사실 않았기 때문에 당연히 저는 걸리고 제 아이도 뭐 걸렸다가 다행히도 무증상으로 나왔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, 검사 결과는 <laughs> 그냥 항체도 없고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린 기록도 없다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. 정말 좀 의외였어요. 저는, 어, 제 와이프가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완치가 된 다음에 나름 항체가 생겼다고 생각하고 약간 사실은 느슨한 마음이 있었어요. 그러니까 제가 어디 공공장소에 가거나 이랬을 때 거기서 이제 걸려오지는 않겠지라는 마음이 사실은 약간은 있었는데, 결과가 음성으로 나오니까, 어, 처음에 드는 마음은, 음, 좀 불안하다. 나도 이제 나가면 걸릴 수 있겠구나 싶더라고요. 제가 나갈 때 이제 뭐 마트 같은 데 가거나 이럴 때는 당연히 마스크는 쓰고요. 장갑까지 다 끼고 다니고 그러기는 했지만, 그런데 나갈 때 별로 사실은 두려움이 좀 적었어요. 왜냐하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혹시 항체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했기 때문에. 근데 이제 항체가 없다고 딱 밝혀지니까 아, 조금 불안한 마음이 드네요. 물론 항체가 있다고 해서 코비드 바이러스에 다시 안 걸린다는 보장도 없고, 그 항체가 얼마만큼 유지될지 이런 것도 아직은 연구된 바가 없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도 사실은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훨씬 더 마음이 든든한데, 아, 이번에 좀 없어서 조금 아쉽기도 했고요. 또 한편으로 잘 생각해 보면 어, 그때 내가 그 와이프가 코비드에 걸렸을 때 내가 간호를 잘하고 방역수칙을 좀 잘 지켰구나, 뭐 이런 생각도 또 한편으로 들더라고요. 이제 제 와이프가 일하는 병원에서도 이제 광범위하게 직원들을 대상으로 다 항체 검사를 실시를 했는데요. 여러 가지 좀 이상한 결과들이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. 뭐 예를 들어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예 안 걸렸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결과가 코로나 항체가 있고 코로나가 걸린 적이 있다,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 흔히 말하는 무증상 감염자인 것 같아요. 그런 사람들이 생각보다 꽤 나오더라고요. 코로나에 걸려서 아주 심각하게 아파서 너무 많이 아팠던 그런 직원들도 항체 검사 결과에서는 항체 수치가 너무 낮아서 없는 거나 다름없는 이런 정도의 항체 수치가 나오는 사람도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 꼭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렸다고 해서 강력한 항체가 형성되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. 거기다가 더 조금 제 생각이 이상한 케이스는 정말 노출이 심한 곳에서 일을 했고, 그 다음에 그 초기에 노출이 많이 되는 그 시간에 일을 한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린 적도 없고 항체도 없고, 이 케이스가 저는 제일 좀 이상하거나 좀 의아한 케이스예요. 네, 그래서 제가 이제 좋게만 생각한다면 제가 좀 그렇게 <laughs> 강력한 바이러스가 감히 제 몸에 들어오지 못하는 혹시 그런 몸이 아닐까 이렇게 좋게만 또 생각하긴 했는데, 뭐 그럴 리는 없는 것 같고, 뭐 운도 좋고 여러 가지 이유로 제가 안 걸린 것 같긴 해요. 제 와이프 같은 경우에는 항체 지수가 꽤 높게 나왔대요. 항체가 좀 강력한 향-, 항체가 형성되어 있는 좀 이런 상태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어제 농담으로 우리 가족 중에 당신만 미래인간인 것 같아 라고 <laughs> 얘기했는데, 어쨌든 좀 제가 항체가 없어서 조금 불안한 마음이 좀 들고, 아, 이게 뭐 별로 소용이 없지 않을까, 또는 나는 혹시 안, 안 걸리는 사람이 아닌가, 이런 생각이 조금 들면서 스스로를 안심시키더라고요. 뭐 이게 전혀 이성적인 생각은 아닌데, 어, 이런 결과들을 받아들이니까 나도 모르게 어떻게든 제가 이제 평온을 되찾아야 되기 때문에 마음에서, 어, 아마 이런 생각이 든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 항체 검사 결과가 생각보다 좀 저한테 되게 뜻밖의 결과였고요. 제가 항체가 없다는 거는 결국 제 아이도 걸린 적이 없고 항체가 없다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, 저희 아이는, 어, 앞으로도 항체 검사를 피 한 방울로 되는 거가 아니면 안 받으려고 생각하고 있어요. 병원에서는 아무래도 좀 좀 위험한 곳이라고 제가 생각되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 그 병원에 너무 필수적인 일로 갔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이 갔기, 갔지만 제 아이는 안 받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하루라도 속히 좀 백신이나 치료제가 좀 빨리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